네, 방금 소개받은 New Crown Ambassador 김창음.
김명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제가 Crown Ambassador가 되었다는 게 어, 아직까지는 어, 실감이 잘 나지 않아요. 어, 정말 Crown Ambassador는 어, 너무 대단한 핀이잖아요. 어, 정말 에스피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천만 피비가 한 달에 일어날 수 있을까? 어, 그렇게 어, 막막했던 암웨이 사업이 어, 꾸준히 어, 했더니 어, 정말 암웨이 사업은 정직하게 어, 지금의 결과를 어, 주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음, 회사를 믿고 그리고 월드와이드 시스템을 믿고 또 믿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어, 중단하지 않고 어, 열심히 했던 그런 결과이고 보니까 아, 정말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어, 암웨이 비즈니스이고 그리고 월드와이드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될 수밖에 없었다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 속에서 어, 많이 배우고 또 저희 자신이 지금의 모습으로 많이 성장하고 변화했습니다. 그 덕분으로 Crown Ambassador라는 어, 핀을 성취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어, 월드와이드 시스템 안에서 어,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정말 Crown Ambassador가 되는 비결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시스템 안에서 제가 어, 열심히 노력했던 부분이 초심을 잃지 않고 그 초심을 유지하자 하는 거였어요. 시스템 안에 있으면 제 마음이 그렇게 그 초심의 마음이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시스템하고 조금만 멀어지면 저도 모르게 마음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그런 점을 발견하고 나서는 저는 어떻게든 제가 마음에 내키든 내키지 않든 항상 시스템과 플러그인 하려고 그런 노력들을 단순하게 했던 것 같아요. 시스템에 마음이 내켜서 시스템에 접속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에 제대로 접속이 되어 있으면 마음이 내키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서를 지키려고 노력했던 거, 그거만이 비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텐코어를 선행을 하고 나면 열정이 생기고 지혜가 생기는 것 같아요. 때로는 내가 마음이 열정이 없어서 정말 그 텐코어를 하기 싫은 생각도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애로점들도 발견되게 되고 텐코어를 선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한순간에 제 마음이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점을 어, 놓치지 않고 꼭 붙잡고 어, 붙잡으려고 그렇게 어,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음, 그런 초심을 이제 꾸준히 이렇게 지키려고 하는데 어, 많은 노력이 필요하더라고요. 제 그릇이 작아서 제가 에스피만 돼도 너무 좋겠다고 한 마음이 불과 얼마 전에 있었는데 에스피를 성취를 하고 나면 마음이 교만해지더라고요. 다이아몬드를 성취를 하고 나면 정말 다이아몬드가 되면 너무 좋겠다. 나는 다이아몬드가 되면 정말 진심으로 내가 그렇게 할 거야 하는 그런 마음들이 그냥 새까맣게 잊어먹어 버려요. 그게 제 그릇이 작아서 그런 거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정말 어, 제 마음을 제가 어쩌게 하지 못하도록 제 마음을 주관해 주시고, 그리고 제 그릇을 키워주시고 제 지경을 넓혀주시고 그러한 축복을 달라고 그럴 때마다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만만천천이라는 그 의미가 와닿더라고요. 저 혼자서 선뜻 그런 대단한 생각을 품기는 어렵지만 우리 월드와이드 전체에서 하는데 동참할 수는 있겠더라고요. 그런 또 대단한 목표가 생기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 새로운 목표가 생기고 그게 오히려 저 사업에 열정이 생기고 그래서 정말 어, 작년 한 해 너무나 즐겁게 행복하게 그렇게 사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Crown Ambassador 핀을 성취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텐코아를 진실하게 실천하시고 또 멋지게 어, 텐코아를 실천하셔서 어, 만만천천 클럽에서 정말 멋진 리더의 모습으로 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그 이제 마감을 하루 앞두고 어, 자녀들과 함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이제 에, 암웨이에서 가장 높은 핀이라는 Crown Ambassador에 갔다. 아, 그러니까 저희들 막내가 아, 열 살짜리 초등학교 삼 학년이 있습니다. 아니다, 엄마. 그 위에 또 있다 그러는 거예요. 어, 에프씨라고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니 그걸 알았니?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다 뒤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의 자녀들은 너무너무 우리, 어, 우리도 모르게 에, 관심이 많구나 이런 것을 느꼈습니다. 정말 어, 저도 어떻게 Crown Ambassador가 됐을까? 아, 어쩌면은 어, 너무너무 큰 의미고 또 너무너무 큰 책임감이지만 어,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어, 정말 못 모르고 어, 목표를 Crown Ambassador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천오 년 구월 일일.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까? 아, 거의 팔 년이 지났거든요. 저희 실패한 게 아니죠. 예. 매년 매년 정말 꿈을 꿨습니다. Someday, 언젠가는 나도 가리라. 김일두 리더님이 참으로 그런 사인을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You can do it too. 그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 저희들이 와보니까 정말 여러분 Crown Ambassador 될 수 있습니다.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정말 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 자체, 그리고 꿈을, 목표를 크게 가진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저희들이 다이아몬드, 뭐 수석 더블 왔지만은 그 가장 높은 그 목표라는 것에 결국 눈을 떼지 않았기 때문에 끊임없는 그 목표를 우리가 달성하여서 도전했지 않나 생각이 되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저는 어, 언젠가 어, 오셔가지고 어, 말씀해 주신 우리 리치 창업자님의 에, 암웨이 사업의 생로병사, 그걸 우리 홀리첸 리더님 오셔가지고 또 한번 되짚어준 그, 어, 사이클 있는데 그걸 참 저는, 어, 좋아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 사업을 선명한 뜻으로 받아들이지만 정말 유일하게, 에, Crown Ambassador를 가는 방법은 배우는 자세를 가지라 했습니다. 학습. 예. 그런데 그 학습의 단계가 좀 무너지면은 노화가 온답니다. 노화. 아, 조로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것은 암웨이는, 어, 티칭이 아니라 showing이라 합니다. Showing. 말로 가르치면 따지고 행동으로 가르치면 따르더라. 정말 저 우리 뒤에 김명희 리더님이 저한테 행동하지 않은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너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병이 들기 시작한답니다. 병이 드는 것은 쓰리씨, 불평, 불만, 비만이 나도 모르게 내 가슴에 나타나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어, 도총도설, 덕지폐야. 어, 제가 요즘 고전 필살 좀 하고 있는데 어, 주, 길에서 주워 들은 이야기를 함부로 뱉는 것은 나의 덕을 무너뜨리는 거다. 그래서 불평불만을 하지 말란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불평불만이 심해지면은 사망의 단계는 굉장히 빠르답니다. 그 사망의 단계는 미팅에 나오지 않는 거래요. 천하장사도 미팅에 나오지 않으면 그만두더라. 그래서 죽은 다음에 부활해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고 부활해서 다른 데로 가신 분도 계신답니다. 정말 저는 내 파트너 어느 단계에 있는 게 아니라 과연 내가 어느 단계에서 있는가. 저는 감히 말씀드려요. 여러분이 정말 배우는 자세만 가진다면은 크라운 엠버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으십시오. 그리고 제가 준비를 많이 했는데, 예, 마지막 아침마다 아, 제가 달리면서 어, 마음속에 되새기는 시가 있습니다. 타고르의 기도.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지 마시고 위험에 처해도 두려워하지 말, 않게 하소서. 고통을 먹게 해주지 마시고 어떤 고통에도 이겨낼 가슴을 주시옵소서. 생의 싸움터에서 함께 싸울 파트너를 보내주는 대신 스스로 힘을 갖게 될 때 파트너가 생긴다는 사실을 갖게 해주소서. 두려움 속에서 구원을 갈망하는 대신 스스로 자유를 찾는 인내심을 주시옵소서. 내 자신의 성공에만 신의 자비를 느끼는 겁쟁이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실패에도 신의 손길을 느끼는 내가 되게 하소서. 여러분들 신의 축복으로 큰 성공 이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